자, 우리 이제 추성훈 선수가 돌아옵니다. 갑작스러운 발표였어요. 일월 이십팔일 도쿄 아리아케 아레나에서 열리는 원챔피언십 백육십오. 아, 좀, 좀 신기한 룰이에요. 믹스 룰이라고 하죠. Special mix rule로 글로리 웰터급 챔피언이었던 니키 홀츠켄과 맞붙게 됐습니다. 아, 계약 체중 경기고요. 백팔십칠 점 이오 파운드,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아, 첫 라운드는 복싱, 두 번째 라운드는 킥복싱, 세 번째 라운드는 엠엠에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Open finger glove를 다 끼게 되어 있어요. 라쿠텐에서 후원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라쿠텐이 어떤 회사죠?
라쿠텐이 뭐 쇼핑몰이라고 봐야죠.
음, 음, 그 해외 유명한 축구
쇼핑몰. 예.
바르셀로나도 했고 워낙 크죠.
클럽도 이제 후원을 하고 있고, 그래서 라쿠텐의 어떤 계약이라든가 이런 걸 좀 연장을 하려면
예.
음.
다 쏟아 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니까 케이원의 대표 선수인 타케루 집어넣고
음.
음,
아오키 신야 들어오고
음.
음.
아오키 신야 세이지 노스컷 경기가 잡혔고, 그러니까 일본 쪽에서 흥미 있을 만한 경기는 다 잡아넣었어요.
음. 음.
원챔피언십이
음.
어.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그 중에 이제 추성훈 선수의 경기가 이제 들어와 있는 거죠.
음.
음.
이 매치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병학 기자님?
저는 이제 사실 이게 일본에서 열리고 일본인이 출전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 이런 믹스를 너무 잘 선택했다고 보고, 이게 과거 이제 제롬 르반나랑 보브 샤프의 경기가 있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이런 거에 좀 열광을 해요.
그렇지. 음. 음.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과거 이종 격투기 개념이잖아요.
음.
엠엠에이 파이터 플러스 킥복서예요. 둘 중에 누가 더 유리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나누는 건데, 근데 이게 사실 합의가 된 거겠지만은 그러면은 엠엠에이를 먼저 하는지 킥복싱을 먼저 하는지 라운드를 이걸 어떻게 정하냐.
음.
근데 결국에는 모든 게 서서 하는 입식을 재밌기 때문에 복싱, 킥복싱, 엠엠에이 순서가 제가 봐도 맞다고 보는 거고.
음. 음, 음.
이제 추성훈 선수는 잘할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니키 홀츠칸이 워낙 셌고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몸에 부상은 많이 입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음.
음.
좀 합니다.
그러니까 추성훈 선수가 만으로 마흔팔 세예요.
저랑 띠동갑이에요.
예.
와.
그 니, 니키 홀츠켄도 마흔 살이에요, 만으로. 이게 적지 않은 나이지만 성훈이 형이 너무 큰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아키야마 형님이 아 이런 체력적인 부분도 좀 걱정이 되는데 믹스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되게 재미없었어요. 그리고 쉬, 그 저는 제롬 르벤나 밥샵 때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어떤 경기가?
이교덕 기자도 현장에 있었고 그때.
그렇죠.
예.
이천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다이너마이트 오사카 쿄세라돔에서 열렸던 그 대회였거든요.
예.
거기 첫 해외 출장 둘이 간 거예요.
아, 둘이 처음에 이십 대 후반에.
스물일곱 살, 여섯 살 막 이렇게 어버버 해가지고
일본 처음 가서 뭐 이야 막 이러고.
그게 기억나네 갑자기.
네.
예, 그때 추성훈 선수도 데뷔전 했었고.
어, 그러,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랬죠. 그 의미 있는 대회였는데 그 대회 때 이 믹스룰을 저희가 처음 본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더라고.
근데 저는 재미없다고 그때도 느꼈던 게 뭐냐면 일단은 밥셉의, 밥셉이 경기에 대한 의지가 별로 없었고 쉬는 시간 때마다 경기를 안 한다고 계속 했어요.
예. 음.
네.
예, 여기, 여기 이렇게 봐서 사진 찍으면서 봤는데 뭐 너 막 하기 싫다고 그러는데 샘 고르, 샘 그레코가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러고, 그리고 좀 부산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음.
계속 글러브를 그때는 바꿨거든요.
맞아요.
복싱 글러브 했다가 오픈 핑거 했다가 이제는 이번에는 뭐 이제 글러브 하나로 한다니까 좀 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서 좀 재미를 못 느꼈고, 근데 경기 결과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뭐 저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추성훈 선수의 이번 일, 이 라운드 전략은 그 무사시 전략이다. 예전 케이원의 무사시라는 그 헤비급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의 전략은 뭐였냐? 원, 투 클린치, 원, 투 클린치였어요.
광속 클린치가 별명이었죠.
그쵸, 그쵸. 광속 클린치. 너무 빨리 클린치를 해가지고. 그 이제 동양인 헤비급이 그 수많은 그 서양 헤비급을 상대로 버틸 수 있는 유일한 그거였기 때문에 추성훈 선수도 그렇게 하고 아까 얘기하셨던 대로 삼 라운드 때 takedown해서 뭐 특유의 그 암바로 끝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이게 결국에는 스토리텔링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 라운드를 버텨줘야만 하는 게 원챔피언십 입장이죠.
음.
대신 이건 말을 할 수 없지만 피도 좀 많이 나면 좋아요.
음, 음.
그러면 극적인 드라마가 엠엠에이에서 꺾어서 대, 대역전극이 나오는 거죠.
아, 오픈 핑거니까. 아.
그 흐름을 원하는 거죠.
음.
근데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아.
음.
거기에 하나 얹을게요. 지금 추성훈 선수가 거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사당귀에.
예.
거기에 지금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제가 알기로 그 베트남에서 선수들을 데리고 간 그 내용이 나올 거예요.
지금 방송이 됐죠, 그 부분이.
네, 이 방송이 다 끝났는지 모르겠는데 그 부분 다음으로 이어갈 게 이제 그래 너희들이 다 내 뭐 명령대로 케이오를 했으니까 이젠 내가 보여줄게 라는 식의 흐름이 딱 어떻게 보면 진짜 그 스토리텔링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거
아니, 기존에 그러면 이걸 알고 있었나요?
아니요.
아, 그러니까 추성훈 선수가 제자들을 그 엔젤스 파이팅 베트남 대회에 출전시키면서 같이 동행을 했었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요. <laughs> 네.
지금 그게 방송이 되고 있고, 그 이후에 내가 해줄게라는 것이 원래 짜져 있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게 없진 않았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추성훈 선수 부분을 좀 많이 보나 봐요.
음, 음.
케이비에스에서 그래서 뭐 돈을 많이 투자해서 그때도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에 온 것 같은데 이번에 게다가 원챔피언십이고 일본이면은 이번에도 케이비에스에서 또 가서 그 모든 걸 좀 취재를 하고 어머님도 옆에서 동행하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또 하나의 또 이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음. 아, 역시 추성훈 선수는 양방치기를 잘하네.
아, 잘해요. 네.
어, 양쪽을 다 아우를 수 있겠네요.
음, 음.
일본에서 이번에 경기하는 게 팔 년 만인가 십몇 년 만이래요. 그리고 이제 뭐 만약 케이비에스가 촬영을 가게 되면 또 우리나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또 보여질 수 있고.
또 가게 되면 음, 음,
아, 믹스룰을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제가 대표적으로 꼽은 경기가 세 경기예요.
음,
아까 얘기했지만 제롬 르벤너하고 밥셉 이천사 년, 아오키 신야하고 나카시마 유이치로의 경기가 이천십 년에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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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일 라운드 킥복싱, 이 라운드 엠엠에이였는데 일 라운드는 삼 분, 이 라운드는 오 분.
음. 음.
그리고 이것도 글러브를 그냥 오픈 핑거 글러브로 끼고 했었고요.
오, 뭐 오픈 핑거로. 네.
원챔피언십에서 드미트리우스 존슨이랑 로탕이라고 어, 무에타이 선수랑 경기를 했는데 일, 삼 라운드 무에타이, 이거는 이, 사 라운드 엠엠에이 이런 식으로 사 라운드 경기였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세 개의 공통점은 다 처음에는 킥복싱 룰로 한다는 거예요.
서서.
음.
타격전으로. 그러니까 이게 엠엠에이 선수들은 웬만하면 다 할 줄 아니까
그치.
음.
일단 원정을 가는 거지.
음.
어의 경기를 먼저 떼어줘야 싱겁게 끝나지가 않는 거죠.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엠엠에이 선수들은 이 믹스 룰에서 항상 극복의 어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그래야 경기장이 달아오르는 거지. 근데 음,
거기다, 거기다가 저는 그것도 좀 더 더하면 처음부터 엠엠에이면은 어쨌든 엠엠에이 선수가 유리한 게 takedown이고 그라운드잖아요.
그냥 끝날걸요?
음,
그리고 재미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처음부터 타격전을 좀 해서 분위기를 쭉 끌어올린 다음에 누가 이기든 마지막에 이기는 분위기? 약간 좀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아니, 달아오르지가 않죠, 사실.
네, 엠엠에이면.
음, 음, 음.
네.
지금 아오키 신야하고 나카시마 유이치로 경기의 전문가가 여기 나와 계십니다.
어.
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때 칼럼을 썼었죠, 제가.
칼럼을 써가지고 그 똥으로 점철된 인생이라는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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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거,
<laughs>
유명한 유명한 내용이 있어요.
아, 그 유명한 게요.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이 있을 테니까.
아.
음.
음.
아, 뭐냐면 이게 지금 아까 제가 세 경기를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다 예상하는 것도 그래요. 처음에 이걸 버티고 엠엠에이 선수가 다음 라운드 엠엠에이 룰로 가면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음. 음.
그 반대 경우가 나온 게 이 아오키 신야 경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그때 경기가?
아오키가 한창 이제 뭐 자기가 악역 캐릭터 뭐 기믹 잡는다고 해가지고 온 사방팔방에 하여튼 시비 걸고 다니고 뭐
음. 음.
음,
막 그럴 때죠. 그때 이제 지에노츠 나가시마 유이치로랑 붙은 건데 당연히 아오키가 이긴다고 생각하니까, 왜냐면 이거는 엠엠에이 선수가 입식 그 라운드만 버티면 게임이 그냥 끝나요, 사실.
음, 음.
종합 룰로 가는 순간.
네.
그러니까 아오키는 애초에 입식으로 싸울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냥 뭐 돌아다니면서 그럼 드롭킥이나 날리고 그냥 뭐 링 붙잡고 막,
음. 그 뒷, 뒷발 점프, 당나귀 킥 뭐 이런 거.
예, 그런 거는 하고 그냥 일 라운드를 보낸 거예요.
어.
사람들 야유하고.
시간 때우는 거죠.
음.
아니, 그러니까 등을 보면서 도망갔어요.
예.
아오키 신야가 그냥 돌아, 돌아다녔어, 그 링 안을.
예. 그리고 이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테이크, 그치.
태클을 쳤는데 flying knee에 맞고 <laughs> 기절.
<laughs> 기절을 한 거지.
이야.
엄청난 경기인 거죠.
그래서 그때 소문이 뭐였냐, 뭐였냐면 아오키 신야 기절을 완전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괄약근이 풀렸나 봐.
예.
똥을 쌌다.
그래서 똥을 쌌다라는 그 설사가 나왔다라는 소문이 막 돌았어요.
네.
그거 실제 아니었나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정윤아 칼럼니스트가 기사를 쓴
음.
그렇죠.
거예요.
음.
그래서 그게 공전 히트를 쳤죠.
음.
똥으로 점철된 인생.
아오키, 그렇지.
음.
아오키 똥 지림 실신양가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글을 쓰고.
<laughs>
땡땡.
네. 근데 그렇게 이제 다 논 거죠.
<laughs> 음.
일본에서도 그렇게 놀았고
음.
음.
미국에서 물론 아오키가 근데 생각해보면 잘 만든 거야, 자기 캐릭터를. 그 그냥 그렇게 끝난 경기고 이게 뭐 그 이벤트 매치 같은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뭐 전 세계에서 다 뭐 아오키가 똥을 쌌네 맞네 하면서 떠들고 있었으니까
그것
<laughs> 그러니까 드미트리우스 존슨이나 밥셉이나 이렇게 엠엠에이 선수들이 버티면 이기는 그림으로 간다라고 예상을 하는데 이제 이거에 비춰봤을 때 추성훈 선수는 버틸 수 있겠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 약간 불리하다고 제가 느껴지는 거는 대부분 번갈아 가면서 싸우든가 한
그렇지.
음,
라운드씩이에요. 근데 지금 추성훈 선수는 일, 이 라운드를 줘요.
음.
복싱은 할만하다고 생각하나 봐.
그런 것 같아요.
음, 복싱은 거의 맞부딪히지 않고 아웃파이팅을 하면 버틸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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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라운드는 이제 진짜로 생존 게임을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음.
킥복싱도 자신이 있어 하는 것 같아요. 보면이.
그러니까 이 룰을 받은 거는 추성훈 선수가 아, 뭐 괜찮다, 할만하다.
예. 할만하다. 예. 그러니까 엠엠에이는 확실히 이기지만 복싱, 킥복싱도 내가 크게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있는 거죠.
음, 음,
추성훈 선수 그 아까 말, 말씀하신 그 당나귀기에서 보면은 미트를 잡아줄 때 어떻게 안 좋은 표현하면 엄청 거만해요. 뭘 봤잖아요. 선수들이 다 잘하는 선수들이 고석현 선수 뭐 송영재 딱 뭐
음.
음, 음.
음.
공격 딱 들어오면은 어 좋다 잘한다.
음.
그게 뭡니까?
<laughs> 아니.
무슨 본인이 가르친 것도 아닌데 들어오면 어 맞은 거예요. 사실 자기도 당황한 건데 어 너 방금 공격 좋았다. 그건 어떤 의미예요?
<laughs>
자기가 더 위에 있는 거예요.
음.
아, 위에 있지.
그게 니키 홀츠켄도 동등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음.
그리고 거기다 좀 더하면 거부할 수 없는 오퍼를 받았지 않았을까.
아, 금전적으로?
아 그것도 충분하죠.
그렇죠. 어, 어.
네, 그 아까 얘기하신 대로 쏟아 부어야 됐던 대회인 만큼 많이 쏟아 부었을 거예요. 이게 또 추성훈 선수가 만약에 진짜 제대로 타격으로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긴다? 이거는 일본, 한국 다 대박 나는 겁니다.
추성훈 선수가 일, 이 라운드에 버텨. 삼 라운드에 끝낼 수 있어요, 근데? 나 그게 의심스러워.
체력이요? 아니면 어떤 거요?
체력이 워낙 안 좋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추성훈 선수가 우리가 유도가 선수 출신이라고는 하지만
아,
예, 예.
엄밀히 말하면 종합에선 타격가예요.
음,
그렇지.
그쵸.
성향상.
맞죠?
음,
근데 내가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렇게 될 수 있나,
근데
아,
결정기가 있나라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음.
저희가 까먹어서 그렇다. 그 옛날에 입식 선수들 종합의 이벤트로 나왔던 걸 다시 보면 아, 이 사람들은 그냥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아니야. 그냥 넘어지면, 예, 넘어지면 끝이야.
더미다, 더미. 아, 더미 인형이다.
더미야, 더미.
그렇네, 그렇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추성훈 선수를 간과를 하는 게 추성훈 선수 UFC 상대들이 워낙 셌기 때문에 태클을 못 치는 거예요.
아, 음,
뭐 비토 벨포트랑 붙고 마이클 비스핑이랑 붙고 어떻게 태클 칩니까? 거리가 아예 안 되는데 원체 빠른데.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니키 홀츠켄한테는 태클 들어갈 수 있죠. 솔직한 얘기로.
그 타이밍도 모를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타이밍을 아는 사람이나 이제 knee kick으로 뭐 그걸 한다든가 아니면 뭐 sprawl을 한다든가 하는데 저는 니키 홀츠켄이 sprawl이나 제대로 해봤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는 아주 아니 뭐 추성훈 선수 굉장히
아니 준비를 아무리 해도 레슬링은 음.
예.
좋아합니다만은 이게 추성훈 추성훈
비관적이야. <laughs>
예.
선수가 하단 태클이 없다고 봐야 돼요. 일단 없어요.
없죠, 없죠.
음.
없어, 없어.
유도 선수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서 잡아야 돼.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걸로 스탠딩.
클린치에서. 근데 그 클린치에서 니키 홀츠켄이 몰라요.
음.
중심은 뜰 수 있는데 근거리에서 팔꿈치라든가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음, 음. 강한 저항이 있을 거다.
그치 그치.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든 일, 이 라운드 버텨.
아니, 아니, 네.
삼 라운드에 삼 분 만에 추성훈 선수가 피니시를 낼 수 있느냐에 대한 건 물음표가 있어요.
아, 그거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거고.
음.
게다가 링이 아니고.
그렇지.
아, 아니야.
그건 다른 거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합시다.
승리 누구 보세요?
저는 이제 삼 라운드 pounding에 의한 티케이오.
추성훈 선수의
예.
어.
여기 사쿠라바 씨는
추성훈의 티케이오
음, 삼 라운드에 삼 라운드예요?
어떤 어떤 티케이오?
아니면 그 전에?
이 라운드
아이.
오, 오.
예.
<laughs>
일본 사람이네.
그거, 그것도 leg, leg kick에 의한 티케이오.
<laughs> 일본 사람이네. Leg leg kick leg kick.
Leg kick에 의한 말도 안 되는.
Leg kick.
로킥 열방. 어. 아, 농담이고.
오.
근데 저는 그 추성훈 선수가 이 사람 바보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일, 이 라운드 버티는 게 저가 쉽진 않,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다른, 다른 한편으로 보면 삼 라운드까지 가면 무조건 이긴다고 보는 거 하나랑, 두 번째는 그 입식 스페셜리스트들이 종합한테 입식으로 쉽게 못 끝낸 경기가 꽤 많아요.
음.
우리 예상보다 훨씬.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알리스터 오브레임 바다리도 그렇고 카와지리 타츠야, 다케다 코조 이런 거 보면 말이 안 되는데 다른 거야.
예, 입시. 음. 어. 아, 듣기 좋지.
이 종합에서 타격을 했던 사람이랑 입식 타격이랑 다른 뭔가 다른 게 있는 거지.
음.
음.
아, 거리도 다르고 다르잖아요.
거, 그렇죠. 거리도 다르고.
음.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관건은 일, 이 라운드에 뭐 센 거 몇 방 맞아가 추성훈이 끝나는 게 아니면 일단 삼 라운드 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추성훈이 일단 오케이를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승리는 삼 라운드?
추성훈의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아니면 삼 라운드. 어,
어, 이 라운드에 될 수
이 라운드,
어쨌든 끝난다.
있다.
삼 라운드 아예 다른 경기인데 어떻게 이 라운드 아니면 삼 라운드는 유에프씨도 아니고, 유에프씨도 아니고, 아니
아, 거의 다른 둘 중에 하나 선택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예.
삼 라운드로 가시죠. 이 라운드는 약간
룰이 다른데.
삼 라운드, 어, 삼 라운드.
삼 라운드에 뭐로?
어. 아, 근데 그냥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삼 라운드 때는 타격도 이기고
음.
아.
다 그냥 삼 라운드 가면 끝날 것 같아요. 그라운드로 가도 이기고 그냥.
아, 음.
네.
정성욱 기자는
삼 라운드 submission 승 암바.
음.
그러면서 오랜만에 일본이니까 한국이면 아저씨 무시하지 마를 했을 텐데 일본에서 오랜만에 그 한마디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주도 사이코.
교장님 결과 예상은 <laughs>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죠?
삼 라운드 니키 홀츠켄 티케이오 승.
음. 아니 아니요. 저는 못 끝낸다. 추성훈 선수가.
그럼 삼 라운드 판정 니키 홀츠켄 승.
판정. 모르겠어요. 그게 무승부로 나는지 내가 그 룰은 정확히 모르는데 무조건 끝나면 무승부로 갈 수도 있고 믹스 룰이 대부분 그렇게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하니까.
믹스, 예, 무조건 무승, 무승부예요.
가는데 그렇게 해서 무승부로 가지 않으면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이거든요.
니키.
음.
니키가.
오.
아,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지금 그 기준을 다 추성훈으로만 잡고 있는데 니키 홀츠켄이
어.
예.
엠엠에이에 대한 이 소양이 전혀 없느냐가 저는 물음표예요.
예. 아, 그렇죠. 이해도 높죠.
그건 진짜 모르는 분야인데.
태클이 쉽게 넘어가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음.
그냥 저는 이제 그럼에도 추성훈 선수의 관록이 있지 않나라고 보는 거죠.
음. 경기는 재밌을 거예요.
예.
추성훈 선수 경기는 늘 재밌어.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맞습니다.
음.
뭐 이기든 지든.
예.
음.
저 알베르토 미나 경기 굉장히 재밌게 봤고. 미나, 전화바다의 미나.
미나. 전화 받아.
<laughs>
오비는 오비다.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오비는 오비다.
전화 받아.
아, 그리고 뭐 최근 아오키 신야 경기도 역전승이었잖아요.
어우, 그 아저씨 무시하지 마.
와. 어.
그게 아저씨 무시하지 마죠.
그 경기도 재밌었고 여하튼 불꽃을 태우는 그런 경기를 만들어내는 거는 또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예. 음. 이번에도 이기면은 국내에 또 오십 대 아저씨들, 또 사십 대 후반 아저씨들한테 또 이렇게 뭔가 불타오르게 하는, 그때 그 경기 때문에 많이 뭐 사람들이 감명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예.
아, 근데 이번에 좀 만약에 안 좋게 지면 은퇴 생각도 할 것 같아.
은퇴해야지 이거
예.
음.
아, 그쵸,
지면.
예, 예.
당연하죠. 그건.
아, 이번에 진짜 그렇죠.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짜 음.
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다 얘기했는데 갑자기 <laughs> 일 라운드 복싱 룰로 케이오 돼서 지는 건.
음. 아, 그렇죠. 그건 뭐
그럴 수 있어. <laughs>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진짜.
격투기 경기는 모르는 거니까 어, 기대를 해보고요.
예, 어, 어떻게 될.
예. 뭐 명승부를 또 만들어내기를, 예, 바래봅니다.
예.